투자한다고 했는데 그 소식에 따라 수혜주로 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어, 챗 지피티 맞춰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설계자산 라이선스를 어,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소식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 계좌 발전을 업 시켜드릴 수 있는 확실한 내용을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밑에 좋아요랑 어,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셔야 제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제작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의 힌트는 첫 번째로 토요타가 전기차에 대해서 한 오십조 규모로 투자한다고 했는데 그 소식에 따라 수혜주로 좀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 지금 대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로 어, 챗 지피티 시대가 지금 오고 있는데 그거에 맞춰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반도체 아이피 전문 기업입니다. 설계자산 라이선스를 어, 계약을 좀 체결했다는 소식도 있고 모멘텀들을 들고 왔고 지금 어, 태조 이방원이 일전에는 잘 갔죠. 태조 이방원이 잘 갔는데 요즘에는 반도체랑 화장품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조선주나 방산주, 예, 요런 쪽이 좀 유망하다고 한 만큼 지금 현재 반도체도 되고 챗봇도 되고 전기차 부품도 된다 라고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사야 됩니다. 예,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어, 좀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공개해 드리기 전에 어, 이런 분들은 영상을 지금 손절 없이 지금 계속 수익을 추천주를 어, 지급해 드리고 있는데 혹시라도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왕초보다 일 년도 안 됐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속적으로 마이너스 계좌를 보고 있고 손실 중인 분들, 세 번째로 내가 사면 이상하게 내려가고 팔면은 이상하게 올라간다라고 느끼신 분들, 네 번째로 이대로 주식하면은 망할 것 같다, 해가 망신할까봐 좀 그게 두렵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 다섯 번째로 더 이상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좀 보고 싶다, 예, 그러신 분들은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어, 항상 수익이 났으면 좋겠고 계좌 발전을 위해서 좀 확실한, 확실하고 좀 좋은 종목 위주로 들고 왔으니까 예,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보유 종목이 지속적으로 마이너스인데 아무리 좋은 종목을 추천해줘도 계속 지금 마이너스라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러신 분들 이 정도에서 잘라내든지 어, 지속적으로 빠질 것 같은 거는 정리하는 게 맞고 반등이 나올 것 같은 건 들고 있는 게 맞겠죠. 이거에 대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급등주도 원하시는 분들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상단에 지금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번호 있죠. 예, 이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고, 핸드폰 번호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여기 오른쪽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예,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고충과 고민들, 예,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시작할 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시장 얘기부터 하겠습니다. 어, 미국이 지금 부채 한도 협상을 좀 촉각을 내고 있는데 조 바이든 대통령도 공화당이랑 내일 십육 일 날 만남을 갖는다고 해요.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경기 침체나, 어, 부채 한도, 예, 그 여파로 지금 지수가 많이 밀리고 있는데 이거 결과에 따라서 지수가 반등할 계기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자 테마인데 자동차 부품이나 이제, 어, 전기차 부품, 그리고 바퀴 달린 쪽은 다 올랐어요. 자율주행도 올랐고, 어, 그리고 타이어 관련주도 올랐죠. 그리고 리튬도 올랐고, 패션 의류는 실적 발표, 화장품도 실적 발표로 올랐고, 그래핀이라든지, 어, 차량 경량화 이런 쪽은 개별적인 이슈로 좀 올랐습니다. 나머지는 뭐 죄다 빠지는 천구백 개가 빠지는 오늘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천 종목 본격적으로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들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함께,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십일 날 추천 종목으로 화신이 나갔어요. 자동차 부품 수혜주라고 이렇게 안내를 드렸고, 이 보면은 동영상 오월 십일 날 여섯 시 오십일 분에 나갔던 종목입니다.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자, 이날 나갔고요. 이날 나가서 고점 부근까지 만 육천칠백팔십 원을 찍어서 한 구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겠죠. 영상 보신 분들은, 어, 뭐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봤을 것이고, 혹은 뭐 오 퍼센트나 사 퍼센트, 예, 타점을 잘 못 잡고 높게 잡으신 분들은 그 정도 봤을 것 같고, 어, 타점을, 어, 카카오톡이나 문자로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을 구 퍼센트 정도 봤다는 점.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점이에요. 네. 위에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네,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른쪽에 카카오톡 아이디로 핸드폰 번호 공유하기 싫다, 네, 이러신 분들은 오른쪽으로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 종목으로는 오월 십일 날 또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 나갔어요. 코드명은, 어, 공일오 칠오공이고, 이것도 자동차 부품과 이차전지 소재나 부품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고, 재무제표도 함께 소개를 했었죠. 자, 오월 십일 여섯 시 이십육 분 사십사 초에 나갔던 영상이고요. 이것 역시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요 부분입니다. 네, 요 부분 이날, 이날 이제 이날 영상을 올려서 이 다음날 이 거래일 동안, 어, 십이 점 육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플러스 십이 퍼센트. 그 전 거랑 이제 화신이나 성우하이텍 토탈 하면은 이십 퍼센트 이상, 어, 사-, 수익을 봤다 못 봤다? 봤다는 겁니다. 그러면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네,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추천주 오래 기다렸어요. 오늘 추천주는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은 삼구사이팔공이고요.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도 되고 아까 전기차 관련주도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이아이 관련주도 된다라고 이 세 가지가 다 묶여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나 한번 볼까요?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챗봇 열풍에 한 오백조 정도 성장세가 전망이 된다라고 이렇게 지금 과거에 이월 달에 나왔던 기사고요. 지금 현재, 어, 에이아이 세계 시장이 한 약 백조 정도인데, 백조 규모인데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약 오백조 정도로 다섯 배 정도가 커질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나온 기사고요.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공개한 오픈 에이아이가 먼저 첫 스타트를 끊었고 그 뒤로 빙이라든지 구글도 어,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었고, 삼성이나 국내 기업들, 삼성이나 네이버 역시 각종 기업들, 케이티까지 있었죠. 각종 기업들이 미래 먹거리로 삼고 있는 그런 에이아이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나 한번 볼까요? 자, 삼성이 오늘자입니다. 삼성이 챗봇 챗지피티를 네이버랑 공동 개발을 시작하겠다라고 선포를 했었고, 생성형 에이아이가 첫 시도, 이번이 첫 시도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올해 안으로 출시가 좀 목표라고 해요. 자, 그리고 기술이나 데이터 유출 없이 걱정 없이 자유롭게 업무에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예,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든다고 합니다. 네이버는 칠월 달에 초거대 에이아이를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한 초규모 에이아이 하이퍼 클로바 X를 먼저 칠월 달에 공개를 할 예정이고, 이를 기반으로 삼성전자 전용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고도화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칠월 달쯤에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오월 달, 유월 달에서 칠월 달쯤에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좀 크다 안 크다? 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런, 어, 모멘텀도 있었어요. 반도체 아이피 설계자, 설계 자산 라이센스를 좀 계약을 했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었었고, 이게 규모가 매출액 대비해서 한 십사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규모고요. 계약 기간은, 어, 이천이십육 년도 사월 이십사일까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금액은 십삼억 정도, 어, 계약을 좀 체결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사월 이십육일 날 계약을 체결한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는 이런 이슈도 있었어요. 최근 건데, 자, 오월 십일일 날, 이, 어, 한 사 일 전에 나왔던 그런 이슈입니다.
자, 일본 토요타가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약 오십 조를 일본에서 어, 쏟아 붓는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일본 토요타 자동차 산업에서 산업이 이제 전기차 시장에 좀 뒤처지지 않, 않을 정도로 돈을 좀 투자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그만큼 전기차 배터리라든지 부품이라든지 어, 타이어라든지 다 필요하겠죠. 예. 자, 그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월스트리트 저널은 어떻게 코멘트를 날렸냐면요. 토요타는 오늘, 오는 이제 이천삼십 년도까지 전기차 부분에서 약 한 팔십억 달러를 더 투자하기로 좀 결정을 했고, 총 투자금이 한 그럼으로써 한 삼백칠십억 달러 정도 전망이 된다. 토요타는 그간 전기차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느리게 좀 접근을 했었다. 근데 이번 투자를 통해서 전기차 전환을 공격적으로 좀 추진할 것으로 좀 내비쳐지고, 내년 삼월에 마감하는 회계연도에 전년도 판매량이 다섯 배 이상 많은 이십만 대 정도를 판매하는 게 목표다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만큼 전기차 시장에 돈을 붓는다. 그럼으로써 이제 반도체 아이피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전망에, 어, 이날 좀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어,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차트입니다. 어, 그때 토요타 이슈가 나올 때가, 어, 요때예요. 예, 요때고 지금 캔들상 봤을 때는 얼마 안 오른 것 같지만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씩 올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이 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좀 비쳤습니다. 그리고 계약, 계약을 좀 따냈다고 했을 때 사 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였었고요. 지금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좀 하방 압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죠. 단기 이평선들을 다 이탈을 하고 지금 하방 압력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밑에 하단에 보면은 오실레이터, 오실레이터가 지금 약간 음봉에서 양봉으로 좀 전환하고 있는 그런 추세죠. 지금 눌릴 때는 자, 요렇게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눌림을 받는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그 뒤로부터 눌릴 때는 이제 오실레이터가 음봉을 형성했는데 지금 양봉으로 전환하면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 주봉으로 봤을 때는, 어, 지지선을, 지지라인을 좀 구축하고 있는 구간이죠. 네, 그런 구간이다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고점에 사면은 물릴 수밖에 없어요. 삼성전자라고 해도, 어, 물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분명히 조정 구간이 나올 때, 그럴 때 무조건 잡아야 되고, 어, 지지라인이 이탈이 없더라면은 좋은 상승 흐름을 볼 수가 있다라고 과거에도 한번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만큼 매수 타점, 예, 그런 게 좀 중요할 것이다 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만큼 단타가 아닌 이상 비중을 좀 분할 매수로 진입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런 거 매수가랑 매도가랑 그런 거 잘 모르겠다, 나는 수익이 잘 안 나고 어렵다, 네, 그러신 분들 위주로 네, 연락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육에 칠오구사 번이고요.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종목명, 비중, 분할 매수 가격까지 다 안내해드리고 있고, 매매 전략을 어떻게 잡을지 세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종목명이랑 같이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혼자 하기 버겁다, 수익이 안 난다, 혹은 어, 종목 발굴하는 법도 나도 좀 알고 싶다, 혼자서 좀 수익 좀 내보고 싶다, 그리고 과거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화신이라든지 성우하이텍처럼 나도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총 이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실 분들, 그런 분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함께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그럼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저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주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였어요.